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자, 쌍꺼풀 수술한 다음에 누구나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건 당연합니다. 그런데 쌍꺼풀 수술한 다음에 눈이 부릅떠 보이거나 부리부리해 보인다면 어떨까요? 물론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사진을 보시면 눈을 적당히 뜨도록 교정을 했는데 눈이 부리부리해 보입니다. 왜 그런 것일까요? 그러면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? 지금 보시면 눈 떠지는 정도는 그렇게 심하게 떠지는 게 아닌데도 부리부리해 보입니다. 자, 수술한 다음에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떠지는 정도는 별 차이가 나지 않는데 부리부리하지 않고 편안해 보이도록 교정을 하였습니다. 먼저 원인은 눈을 뜰 때 걸리지 않도록 수술해야 됩니다. 눈매교정 수술을 제가 개발해서 20년간 시술하고 있지만 눈을 억지로 떠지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. 눈을 뜰 때 그만한 공간이 필요하고 또 순기능이 맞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그렇지 않고 걸리게 되면 이렇게 눈을 부리부리하게 뜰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요. 지금 가운데 부분은 떠지는데 양쪽은 떠지지가 않습니다. 즉 위로 떠지고 양쪽은 쪼그라든 모양새입니다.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이렇게 눈을 안쪽에서부터 바깥쪽까지 균일하고 둥글게 떠져야지 일단 보기에 부리부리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눈을 뜰 때 걸리지 않게 눈 안쪽에 있는 그런 부채살 같은 조직들을 잘 연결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